예, 저번 영상에 올려드렸듯이 제가 종이 원고 시절에 썼던 작품을 공개해드린 바 있었는데, 그런데 이에 대해서는 이미 오래된 더군다나 출판사에서 승인받지 못한 내용이고 해서 이렇게 말하실 수도 있어요. 얼마나 원고 내용이 형편없으면 출판사에서 승인을 받지 못했을까. 그렇기 때문에 봐도 뻔한 그런 내용은 뭐 무료로 보여줘도 안 볼 것이라고 뭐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. 하지만 이 작품은 20년이 되었다 보니까 나름대로 추억이 깃든 원고이기도 합니다. 그런데 항간에 뭐 노래도 그렇고 항상 역주행이라는 게 있잖아요. 당대에서는 빛을 보지 못하다가 세월이 흘러서 좀 그게 좀 유명세를 타는 사례가 간혹 있었거든요. 아니 제가 뭐 그래서 그걸 또다시 재승인 재검토하라는 것은 아니라 그냥 뭐 예전에 제가 출간한 어쩌다 지천명을 독서하는 장면을 보여드렸듯이 뭐 그냥 뭐 나름대로 그냥 공유하면서 뭐 그래도 작품이 그럭저럭 뭐 재미있었다고 생각하시면 뭐 구독 팍팍 눌러주셔도 뭐 되고 뭐 결코 뭐 저기 돈이 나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시리즈로 보여드리려는 것입니다. 제가 제목에 보셨다시피 제목이 엽기 2002라고 했거든요. 그때는 뭐 2002년이 시작되기 전에 집필한 내용이기 때문에 2001년도에 제가 쓴 작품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전에 뭐 방송에서도 방영했었던 뭐 응답하라 시리즈가 인기였었죠. 뭐 응답하라 1988에서 뭐 1977, 1994, 이제 뭐 조만간 뭐 응답하라 뭐 2002가 뭐 방영될 예정이라고도 합니다. 이렇듯 지나간 시대에 대해서는 뭐 그렇게 표현을 하고, 반면에 오지 않는 시대에 대해서는 뭐 이른바 가상 시나리오였었죠. 뭐 제가 소설 형식으로 집필을 하다 보니까 뭐 만약에 뭐 앞으로 오지 않은, 이제 앞으로 오게 되는 뭐 2001년이나 2002년, 2021년이나 2022년을 소재로 집필을 한다면 뭐 그렇게 가상으로 구상해서 쓸 수도 있겠죠. 그런데 제가 원고 지금까지 뭐 출판사에서 승인받지 못한 것은 뭐 원고 내용이 형편없다고 뭐 10중 8구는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런데 여러분 중에서 뭐 연탄길로 유명한 이철원 작가라고 아시죠? 그분도 처음에 출판사에서 7번이나 거절받았다고 해요. 그런데 뭐 내용이 좋고 좋은 거 뭐 그런데 별로 그렇게 뭐 좀 그 사유가 뭐 황당했었던 거예요. 그러다 뭐 8번째 도전에서 그 승인을 받았는데 그 후 그 작품이 수출 베스트셀러가 된 거예요. 그런 거거든요. 아니 뭐 그랬다고 내가 쓴 원고가 뭐 그 정도는 아니겠지만 어찌되었든 그렇게 나름대로 추억을 공유하고자 하는 차원에서 이전에 모아둔 원고를 소개하려는 것입니다. 설명이 길어졌는데 이게 15분짜리 분량 한계가 있다 보니까 제가 현재 지금도 이렇게